안녕하세요. Francie입니다. 종이봉투로 북커버를 만들려고 합니다. 감싸려는 책은 프란츠 카프카 단편선 돌연한 출발입니다. 책 표지를 보호하기 위한 용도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종이봉투를 해체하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처음 해보는 거라 우여곡절을 많이 겪습니다. 튜토리얼은 아닌 것으로 열심히 해체하는 동안 책을 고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한 독립서점에서 프란츠 카프카의 굿즈를 본 적이 있습니다. 굿즈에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한 권의 책은 우리 안에 얼어붙은 바다를 깨는 도끼여야 해. 이 문구가 마음에 와닿아서 언젠가 카프카를 제대로 읽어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지금입니다. 조승우가 부릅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아직도 시청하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지금 변신을 읽고 있는 중이고 나머지는 휴가 때 책을 가져가서 다 읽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때 혹시 가방 속에서 표지가 상할까봐 이렇게 북커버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름 휴가 다녀오셨나요? 그레고르 잠자처럼 일하다가도 휴식을 취해 주어야 변신하지 않고 롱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책을 읽는 이유 중 하나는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지루하실 것 같아서 지금부터는 영상을 빨리 감기하겠습니다. 짠! 이런저런 장면을 편집해서 급 완성되었습니다.
남은 바닥재로는 재미로 도서관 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책 제목과 작가, 반납일과 대출인을 적어보겠습니다.